우리가 무언가를 바랄 때 그것은 이미 우리 안에 주어져 있기 때문에 원하는 것을 이미 가졌다는 전제하에 행동해야만 합니다. 소망이 이루어진 상태는 단지 우리의 내면에서 우리가 주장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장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조건입니다. 우리가 소망이 성취된 느낌을 사실로 받아들이고 계속 고집해 나간다면 우리의 기도는 응답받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어떻게 하면 여러분이 여러분의 사랑하는 이미지에 여러분을 내맡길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주변에서는 불가능이라고 말하더라도 그 기도를 계속 밀어붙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입니다. 이것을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끈질김이라는 단어는 말 그대로 철면피를 뜻합니다. 기도가 응답받은 상황에 우리가 있는 상상을 성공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밀고 나가야 합니다.